안녕 여러분들 반가워요. 도토리 여러분들 안녕. 리와이토라예요. 오늘은 제가 크리스마스니까 선물 개봉기를 해야겠죠? 그럼 바로 가시죠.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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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네, 맨 먼저로는 이 어피치 필통인데요. 예, 15개가 들어간대요. 한번 보시도록 하죠. 뜯어라 뜯어라. 설명서를 읽고, 자, 이거는 누르고요. 이런 지퍼가 있어서 지퍼를 열어주면 되겠네요. 헷, 못생겼다. 왜? 와, 진짜 어려워요. 와, 여러분 한번 사오세요. 진짜 좋아요. 좋아요. 자, 다음은 샤프 두 개인데요. 이게 한 개당 4,000원에서 너무 이뻐서 두 개 샀어요. 두 개나 샀어요. 한번 까보도록 하죠. 뿅. 자, 이렇게 샤프 완성되었습니다. 샤프 완성되었던 샤프를 이게 두께를 깼는데요. 너무 예뻐요. 너무 예뻐. 자, 실크. 근데 샤프심이 0.5더라고요. 자, 이제 대망의 카카오 프렌즈 보조 배터리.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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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이건 무슨 색? 아피치, 아피치 부치, 아피치 부, 아피치 부부부부, 아피치 부부부, 아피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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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 지, 지. 피치는 따기가 너무 힘드네요. 안 되겠어. 내 대망의 자아가 필요해. 나다. 너무 힘든 거 아닌가요, 이거? 너무 힘든 거 아닌가요? 아, 됐다. 떴습니다. 떴습니다. 열두 선수 뜯었습니다. 오, 잠시만요. 네, 이렇게 뜯었고요. 이렇게 생겼어요. 초점을 맞춰야 돼. 너무 이쁜 거 아닌가요? 안 돼. 어우, 또 뜯고 올게요. 뿅! 뜨겁 없어졌다 라고 하시겠지만 여기 있어요. 뜯으니까 너무 이쁘더라고요. 자, 이제 대망, 이게 마지막 아니에요. 제가 진짜 좋아하는 아이돌을 받았는데요. 자, 바로 제가 좋아하는 아이돌은요, 세븐틴인데 친구가 세븐틴 달려고 줬어요. 네, 세븐틴 달려고 줬어요.
이렇게 얼마나 좋아요. 세븐틴 달력이에요. 야, 캐럿들. 야, 저 진짜 좋아하거든요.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아이돌인데 친구가 이걸 줬어요. 한 장 한 장씩 넘기면서 보도록 하죠. 자, 그림 보여드릴게요. 와, 에스쿱스 정한 조슈아. 이야, 98라인. 아, 호지 너무 좋아. 호지 좋아. 아, 준이다. 이야, 너 내내 때문에 난 이제 어쩌나. 야, 뭐, 도겸. 와, 여름, 호닥호닥. 야, 호시, 민규. 어머, 순간 잠깐만. 죄송합니다. 번호. 와, 메리 크리스마스. 야, 대박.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그럼 이제 안녕, 안녕, 반가웠어요. 아.